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XRP에 대한 시세 분석 및 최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기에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며 바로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6월 13일경 XRP의 가격이 기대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리플은 5월 중순 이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에서 승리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식에 힘입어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고 관련된 투자자와 커뮤니티 역시도 큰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XRP의 가격이 힌먼의 연설 5주년이 다가옴에 따라 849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힌먼의 연설은 6월 13일경부터 공개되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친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말하기를 주간 라이브 스트림을 6월 13일부터 힌먼의 연설 5주년인 6월 14일까지 진행하며 이메일, 의견 및 초안을 읽는데 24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이 의미하는 바를 처리하는데 모든 도움을 줄 것을 약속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기대감을 키우고 있죠. 이러한 소식을 앞둔 XRP 가격 움직임을 살펴보자면 차트상으로 1일 기간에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역 헤드앤숄더 패턴은 일정 기간의 하락세 또는 통합 후에 다가오는 상승세를 나타내는 기술적 포메이션을 뜻하는데 XRP가 주말을 앞두고 있었을 때 역 헤드앤숄더 패턴의 목선 바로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XRP는 일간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역 헤드앤숄더 패턴 기술 목표인 849원을 향해 쏠렸죠. 그러나 이것이 일어나기 전에 상승세는 4월 14일에 마지막으로 테스트된 수준인 705원 상의 1일 캔들 종가를 확보해야 합니다. 리플이 3월과 4월에 이 공급 영역을 외면하여 이 영역 위에 수집되지 않은 많은 유동성을 남겼다는 점은 주목할 만하죠. 이 유동성을 사용하면 XRP 황소에게 좋은 징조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692원 넥라인 위로 돌파하면 차트 패턴이 확정되어 현재 가격보다 약 25% 높은 849원의 차트 패턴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패턴 외에도 지수이동 평균도 XRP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표시된 바와 같이 리플 가격은 EMA의 50일, 100일 및 200일 EMA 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또 다른 상승 추세를 시작하기 전에 구매자가 재편성할 수 있는 견고한 지원을 제공했고 RSI도 모멘텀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어 이것은 XRP 가격에 좋은 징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익 실현이 트리거되면 리플 가격이 640원까지 하락하여 강세 전망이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68의 RSI 수치는 XRP가 곧 과매수될 것이며 종종 수정이나 하락을 동반할 것임을 시사하기 때문에 이 경우 XRP 가격은 세 번째 EMA 아래로 떨어지거나 최악의 경우 522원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리플의 스위프트 통합에 대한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리플은 현재 계속해서 스위프트 통합에 대해 노력하고 있는 상태죠. 이 방대한 messaging 네트워크는 참여 회원 간에 공유되는 정확하고 빠른 투명한 데이터 및 정보를 보장합니다. 스위프트는 이미 금융산업에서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적인 적용 가능성을 광범위하게 분석하고 테스트하고 있죠. 여기서 암호화 헤비급 기업인 리플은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시스템으로 통합을 주시하고 있고, 리플은 결제를 위한 금융도구 및 바로 사용 가능한 기술로서 잠재력을 입증했으며 현재 스위프트의 일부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플이 다른 기업보다 앞서는 것은 전통적인 금융기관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이 한몫했다고 볼 수 있는데, 리플은 중동, 남미 및 아프리카와 같은 미개척 시장을 대상으로 현지 기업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국제 결제, 실시간 결제를 제공하는 최고의 블록체인 결제 회사로 성공하기 위해 노력해왔죠. 그리고 이제 관련 시장의 흐름이 스위프트가 주도하는 새로운 혁신적인 국제통화 시스템이 임박함에 따라 리플도 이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필연적으로 암호화폐에 대해 빠른 채택으로 이어지고 그 가치가 극적으로 급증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XRP의 미래 가치는 크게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소송에 대한 기대감으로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6월 13일 소송의 핵심인 힌먼 문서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것으로 보여 더욱더 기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차트도 좋은 그림을 그려가고 있으며 스위프트와 관련한 기대감에 대한 소식은 꾸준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 모든 소식이 전부 다 긍정적이라고 바라보고 있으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더욱 집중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라는 말씀 강조드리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후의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